너 그거는 태블릿 PC는 지가 들고 있어요.
2, 1,
Philippines Aviation Flight Z2305 bound for Manila is now ready for boarding through gate number 5. Please move forward your passengers seated 21, numbers 1 and 5, 12 and 13. Our premium flex guests, senior citizen passengers, passengers with infants and small children, passengers with special assistance and boarding, kindly board at
이겼다, 한 판. 똑같은 거래 계속. 아! 계속 똑같은 거. 됐어? 아, 계속 이기고 있는데 얘가 안 걸려. 아니, 계속 좀 죽어라, 너 힘들어. 야, 이 반인데 이거 안 죽겠냐, 이제? 손에 손을 잡고 모두 다 함께. 에이, 얘랑 계속 똑같은 거네, 나 갑자기 계속. 소리 들을 수 있나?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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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도착했어요?
엄마, 엄마! 엄마, 아버지!
엄마, 나 이러다 진짜, 이러다 진짜 나 흑인 되는 거 아니야, 흑인?
저런다.
내가 태국 뛰어도 되지, 조이야. 내려달라고. 내려달라고. 아니, 마, 몇 개야? 왜 찍어?
한다고.
뽀뽀하지 마. 그 이렇게
야, 뽀뽀해.
이거 지우야.
이거 먹고 갈 거야 또. 그러면 한 30분 걸리잖아. 지금 가자.
아니에요. 야, 지우야.
얘 같아, 얘.
야, 지우야, 너 요즘 나댄다.
왜 얘 네모세 모양.
얘. 얘.
조이가 더 나대는 것 같은데.
네모세 모양.
조이는 많이 먹고.
지우야, 나대지 말자.
Dito, dito.
예?
Ah, huwag yung takbo-takbo doon, ha? Huwag yung takbo-takbo doon.
아니, 엄마 종이 닦았어. 나 닦았고 연우 닦았고
무슨 소리야? 조이 어제 안 닦았어.
닦았어.
잤어 그냥.
아, 맞아. 종이가 아니구나.
아! 이러면서 바로 잤어.
배 아파서. 내 거 어디 갔냐, 저?
그건 종이가 아니구나.
진짜 양치를 안 한 애들은 정말 싫어.
알아. 아니, 내가 왜 나 때문에 지우형만 아까 이렇게 누워있어가지고 어떻게 나 때문에 지우형가.
오빠 니네 양치했지 오늘? 또 나온 거 아니야?
지우형만 내 거 가져갔다.
왜 찍어요, 삼촌 가는 거를? 가는 걸 누가 봐요? 가는 걸 누가 봐요?
삼촌, 그 비행기 사고 2025년에 났어요?
응?
비행기 사고 2025년에 그랬어요?
작년이겠지, 작년.
작년이에요?
삼촌, 손톱은 이렇게 뜯어지면은 이렇게 되면은 그 알아서 길이에 맞게 다시 돼요?
라면 많이 먹으면 그렇게 돼.
아니, 그러니까 알아서 길이에 맞게 다시 돼요? 네?
몰라.
남자잖아. 아빠 저거 왜 찍어?
시원하다. 네가 여기부터 가야 된다고. 여기부터 시작. 아, 왜 안 가? 여기부터 했잖아.
손이 여기야, 내가 여기야.
네가 여기야.
오케이.
여기부터 시작. 아, 뭐해?
뭐 하는 거예요?
아, 못해. 나 안 해. 나 하지 마.
뭐야, 비앙크. 야, 이거 채워줘야 돼, 야.
엄마! 발, 저 사람 차고 이거 치워가지고 내 발 뛰었어, 이거. 겁나 아파.
아따. 지우 잘했어. 진짜 지우야. 잘했어. 야, 이거
Is restricted to one piece, weighing a maximum of 7 kilos per passenger.
Below, guests needing special assistance and guests seated in the emergency exit row. If you're not part of boarding group number 1, please remain seated.
소리는 머리가 그냥 두꺼웠고 우리는 그냥 진짜 그리고 우소리는 깔창이 높잖아. 우리도 높아.
나랑 똑같아.
똑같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라고 아니면 왜 이렇게 기울어져 있냐?
아빠 조절해줘.
표시등이 켜지면 벨트를 매주시고 풀 때는 덮개를 위로 올려주세요.
When the seatbelt sign is on, please fasten your seatbelt. To unfasten the seatbelt, simply lift up the buckle.
이거 그렇게 하는 거야, 씨. 한 번 더 할래.
아, 줘, 내 건 줘, 내 거. 흘리면 안 돼.
아빠 이거 소스 좀 닦아줘. 소스 닦아줘.
와, 콘치즈 같다. 치즈 겁나 많이 넣었네.
가, 엄마.
찍지 말.
조야, 잘 가.
말고.
가, 얼른.
아니.
야.